하람아.
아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하람이. <laughs>
계약할 때 뵙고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우리 하람이 잘 데려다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번에 보니까 하람이 영어도 완전 네이티브 수준이던데 비결이 뭐예요?
원어민 선생님 붙여서 계속 과외시키고 있어요.
아, 그러면 혹시 그 원어민 선생님 저도 좀 소개받을 수 있을까요?
예, 뭐 선생님께 말씀드려볼게요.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laughs>
이것저것 몰랐던 교육 정보도 얻고 뭐 애들 얘기하다가 좀 친해지긴 했는데 정말 그뿐이었어.
그래요?
역시 친구를 잘.
그러다 우연히 식사를 하게 됐는데.
아니, 애들 학원 데려다주고 오면 그렇게 배가 고프더라니까요.
저도 그때마다 편의점 가서 혼자 때우곤 했는데 같이 먹으니까 좋네요.
네.
<laughs>
아, 이러다.
준우 엄마?
지을 엄마.
맞네. 근데 누구셔?
아, 그게 저
남편이겠죠. 남편도 아닌데 이런 데 올까 봐요.
그게 아니라.
하긴. 아우, 너무 멋있으시다. 준우가 아빠를 쏙 빼닮았네. <laughs> 오늘은 너무 갑작스러울 테고 이번 주 주말 어때요? 넷이서 밥 한번 먹어요.
아.
그날 제가 일정이 있어서요. 다음에.
다음에 꼭 같이 봐요.
그냥 그렇게 만날 일을 안 만들면 된다 생각했는데.
근데 소문 쫙 나겠다, 대치동에.
왜냐면은 저 학교 엄마들 사이에서 진짜 한 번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이상하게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기는 해요.
아유, 저 소문이
네.
제가 사실 위장 전입한 집주인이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
아니면 그냥 뭐 저기 뭐야.
아는 분이라고.
아는 분이라고 하기도.
근데 또 소문 날까 봐 그랬나 보죠.
하람이 아빠예요. 이렇게 하면 더 이상하잖아.
그렇지. 인사드리 여러분 인사하세요. 하람이 아빠예요? 이럴 수는 없잖아.
아우, 너무 애매한 상황이었네, 진짜.
그러니까.
그렇긴 했다.
그럼 밥을 왜 학교 근처에서 먹었지?
얼떨결에.
근데 둘이 숨어서 구석에서 이렇게 먹는 것도 이상하잖아.
애들 픽업하려고 하니까 이제 저 근처에서 먹다가.
그러니까 같이 밥을 먹겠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았어야 되나 봐.
아니, 그냥 거짓말이 거짓말을 부르는 거예요. 위장전입만 안 했어도 저런 일 없지.
맞아. 위장전입 안 했으면 저럴 일 없지.
아유. 참.
준우 엄마, 남편 그렇게 꽁꽁 숨겨두면 집으로 쳐들어간다.
자꾸 숨기니까 더 궁금하잖아요. 날 잡아봐요.
엄마들 생활에 도저히 당해낼 수가 있어야지. 결국
부탁을 하는 거야.
그랬나 봐요.
아이고.
역시 이 교육 정보는 엄마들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두 분 아니었으면 오늘 이런 얘기도 전혀 못 들었던 거잖아요.
에이, 준우 엄마도 우리만큼 빠삭한데요, 뭐. <laughs> 근데 혹시 이런 거 물어봐도 되려나? 준우 아빠 하시는 일이...
베스트 플랫이라고 작은 IT 회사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머, 거기 요즘 최고 핫한 데잖아요.
아, 맞다. 최근에 미국 회사랑도 계약 땄다는 거기? 자기 CEO 와이프였구나.
부럽다, 언니.
뭘.
그래서 강남 사모님 놀이에 빠지셨다? 적당히 했어야지.
알아. 다 내가 잘못한 거. 근데 그 동네 가면 우리 준우 나처럼 못난 부모 말고 금수저 아들 대우받는데 어떻게 솔직하게 말해. 이게 다 우리 준우 위해서 그런 거였다고 이해해주면 안 돼?
그냥 다 준우 위해서 그런 거라는 건 정말 핑계야.
그러니까 본인의 허영심이 더 큰 것 같아요.
합리화죠.
자기 허영심이지.
그럼.
당신 부모 교육열 때문에 애들 엇나가는 뉴스 봤잖아. 우리 준우 벌써 삐딱선 타기 시작했어. 다 당신 때문이야. 알아?
미안해.
사실 21세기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건데 그 얼마 전에 화제가 됐던 거 그거 아시죠? 캐나다로 이민 온 부모가 무조건 돈을 벌고 아이들은 무조건 공부를 해라 해라. 결국 아이가 뭐 좋은 대학에 합격했다고 막 했지만 그게 다 거짓말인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는 자기 남자친구한테 자기 부모를 청부를 한 거야. 막 그러니까 그게 사실 결과를 보면 이러지만 그 애가 평생 받았을 그 스트레스와 압박감과 무조건 막 뼈 빠지게 우리는 몸이 가루가 돼도 좋으니까 니네는 공부만 해라 막 이런데 애들도 뻔히 아니까 우리 부모가 나 때문에 고생을 하니까 뭐는 해야 되는데 자기는 못 따라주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애가 공부만 잘하면 모든 게 다 오케이 되는 결국 그런 교육 방식으로 애가 인간이 되기 전에 정말로 무슨 괴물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부모님들 꽤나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진짜 내가 애를 사랑한다면 어떤 식으로 아이를 키워야 되는지는 고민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힘들었지. 여기저기 눈치 보느라 말도 못하고. 힘들면 아빠한테 말하지 그랬어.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더 잘난 아빠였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아빠 믿음직스럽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가 말하면 안 된댔어요.
뭐?
엄마가 절대로 말하면 안 된다고.
끝나면 연락해. 엄마 요 앞에서 친구 엄마들이랑 있을 거니까. 왜 안 가?
엄마, 우리 이제 아빠랑 헤어져?
어?
나 봤어. 엄마랑 그 아저씨랑 뽀뽀하는 거.
아이고.
어떡해.
애들은 다 알아.
아니 진짜 최악이다
정말 다 알아. 애들이 진짜, 말을 안 하는 거야.
아니 정말 최악이다. 와.
오히려 엄마 아빠를 생각해서 헤어질까 봐 뭐 멀어질까 봐 애들은 다 알아요.
아니 어떻게 애들 있는 집에서 저랬을까?
정말.
어?
우리 잠깐만 사는 거 아니었어?
준우야, 너 네가 본 거 아빠한테 말하면 안 돼? 알지? 아빠 알면 우리 이제 이 동네에서 못 살아. 여기로 이사 와서 엄마도 행복하고 준우도 좋은 대학 갈 수 있고 우리 서로 좋은 건데 다시 예전에 살던 대로 돌아갈 필요 없잖아.
사이코패스야. 아니 근데 지금 말하는 걸 보면은
애 앞에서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
애가 지금 상처받았을 거 아니에요?
전혀 생각 안 하죠.
그 상처에 대해서 전혀 미안하거나 지금 신경 쓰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왜냐하면 저 사람은 그럴 거예요. 내 결정은 다 너를 위한 거라고 스스로 알고 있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애한테 미안할 게 없는 거죠. 저러면서 아마 어디 가서나 스스로는 나는 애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다고 생각할걸요.
예. 이 남편은 뭐야?
아유, 속이 문드러지겠다.
가요.
어머.
우리가 저거, 야.
설마 설마 했는데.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미쳤다, 미쳤어.
걷잡을 수 없이 괴물이 되어버린 아내. 정말 이 현실이 믿기지 않더군요.
아빠, 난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싶어.
그치.
당신 그러고도 사람이야? 애한테 어떻게 그런 짓을 시켜? 어떻게?
사람 아니야.
잘못했어.
당신이 그 짓 하고 돌아다닐 동안 애가 받았을 상처 생각하면
그럼.
가슴이 찢어져.
미안해.
애를 어떻게 공범을 만들어.
아니 그리고 돌이킬 수가 없을 텐데 저 아이의 트라우마가 평생 자기 때문에 저렇게 됐다는 거에 대한 게 엄청 심할 거야.
아빠에 대한 죄책감.
마음 같아선 지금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은데 준우 상처받을까 생각하면.
미안해, 여보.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어?
지금 당장 그 집에서 나와. 짐 싸서 애 전학시켜.
못해.
뭐?
나 이사 못한다고.
너 제정신이야?
평생 당신 노예처럼 살라고 해도 살 수 있어. 근데 나 그 동네에서 못 나와. 나도 준우도 이제 겨우 그 동네 사람처럼 살고 있고 거기서 얻는 베네핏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아. 거기서 얻은 교육 정보 때문에 준우 성적도 올랐고 명문대 가는 로드맵까지 다 짜놨는데 나보고 이제 와서 그걸 깨라고? 나 못해.
오연, 너 제대로 미쳤구나. 그렇게 좋으면 이혼하고 너 혼자 살아!
그렇지.
그럼 당신이 강남에 집을 사던가!
어머,
어머, 본심 나왔어, 본심 나왔어.
마귀 같아.
당신은 거기 안 살아봐서 몰라. 절대 이해 못한다고!
와, 정념이 다 떨어지겠다.
몰라. 난 죽어도 강남에서 죽을 거야.
아이 교육 때문에 그 남자 집에서 나올 수 없다는 아내. 아이가 받을 상처 때문에 이혼하고 싶지 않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고민입니다. 갈 길 잃은 저에게 조언이 필요합니다.